자녀를 위한 기도문 21번째 날 제목은 주님의 기쁨이 아이에게 있기 원합니다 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우리 자녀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쁨이라는 선물을 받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기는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영이 아이의 평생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의 마음속에 오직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충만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이가 자라고 또 장성하면서 참된 행복과 기쁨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주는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힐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이를 감싸 주옵소서. 절망과 의기소침, 고독과 낙심, 분노와 소외감의 영이 아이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이도 세상의 부정적인 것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임을 깨달아 그것으로부터 속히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뒤돌아보지도 말게 하시고 세상의 부정적인 것은 자신과 맞지 않음을 날마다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는 다윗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그 구원을 기뻐하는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아이에게 행복의 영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기쁨의 춤을 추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아이가 가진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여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하옵소서. 부모인 저에게도 부단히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아이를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으로 아이를 위해 기도하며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에게 심겨주시고 아이가 그 말씀 가운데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거나 거부하거나 원하지 않는 아이를 긍휼히 여기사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복의 역사를 미리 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가 주님의 기쁨 가운데 평생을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